코로나19로 재정난에 봉착한 운전자를 지원할 목적으로 자동차 보험료를 할인해주는 보험사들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10일까지 보험료 환급 또는 할인 정책을 발표한 업체는 12곳에 달하며 보험사들은 자택 대피 명령으로 차량 운행이 크게 줄었을 뿐 아니라 코로나19로 인해 현금이 부족한 운전자를 지원할 목적으로 보험료를 인하한다고 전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찰스인데요. 우리 오피스는 글렌뷰에 있고요. 일단은 파머스가 개인 자동차 보험 손님들한테 이제 4월 달에 이제 25%를 줍니다. 5월 달은 아직 결정은 안 됐고요. 근데 이제 그게 뉴스 이제 좀 이따가 나올 것 같은데, 근데 모든 파머스 손님들한테 4월 달 25% 디스카운트를 받을 겁니다.
챨스리 종합보험의 챨스리 대표는 4월 1일 이전 가입자에 한해 차량의 경우 25%, 비즈니스의 경우 20%의 보험료를 할인한다고 소개했습니다. 아울러 해당 보험 가입자들은 별다른 신청을 할 필요 없이 보험사 측에서 보낸 안내 편지를 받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손님이 뭐 apply 할 거는 없고요. 파머스가 다 자동으로 해줄 거니까 전화를 안 하셔도 되고요. 이게 이제 편지가 갈 겁니다. 손님들한테, 모든 손님들한테 편지를 가면서 크레딧을 어떻게 이제 줄 건지, 이게 이제 billing statement에서 거기에 크레딧 줄 건지 아니면 뭐 은행 계좌에서 다시 돌려받을 건지 그거를 이제 편지가 갈 겁니다. 손님들한테. 자동차 보험 손님들은 거의 뭐 3,000명들 정도 이제 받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비즈니스 보험은 저는 계산을 안 했지만 근데 우리 비즈니스 손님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제 뭐 coin laundry인지 뭐 세탁소인지 식당 보험이 같이 파머스 같이 있었다면 그러면 그게 이제 20%를 2달 동안 받을 겁니다.
4월과 5월에 보험료를 할인해주는 업체는 프로그레시브, 올스테이트, 더 하트포드, 트래블러스 등이며 차량 한 대당 50달러를 환급하는 업체는 아메리칸 패밀리 인슈런스, 네이션와이드는 팔리시당 50달러를 환급해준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가이코는 4월 8일부터 10월 7일까지 자동차 보험을 갱신하는 가입자에게 보험료의 15%를 크레딧으로 제공합니다. 할인 혜택은 이 기간 동안 새로 가입하는 운전자에게도 적용됩니다.
파머스가 좋은 게 이 본사가 제가 왜 좋아하냐면 큰 손실 있을 때 파머스가 원래 손님을 잘 take care해요. 이게 Farmers Care Act라고 그게 있는데요. 이제 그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때 캘리포니아 큰 wildfire가 있었잖아요. 화재 때문에. 그게 이제 파머스 손님들한테 잘 take care해주고 그게 다 뉴스에 다 떴어요. 그리고 이제 뭐 허리케인 있어도 그때도 이제 다 우리 손님 다 take care해줬고 요즘 바이러스는 이게 특별한 케이스니까 이거는 원래 미안하지만 보험회사들은 그 바이러스는 coverage 없으니까 이게 보험회사가 할 수가 없는 만큼보다 이제 우리가 이제 손님이 어차피 디스카운트를 주겠다 이제 그렇게 이제 일단은 그렇게 결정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네, 우리가 이제 다 손님이 힘들어한 거 다 이해하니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본사가 그거를 빨리 이제 디스카운트를 어떻게 주려고 이제 그거를 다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챨스리 대표는 2달간 연체 시에는 연체료를 면제해 줄 것이며 딜리버리 차량에 대한 보험 적용 혜택과 함께 비즈니스 보험의 추가 할인 옵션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요즘 뭐 락다운 때문에 이제 비즈니스를 못 하시고 이제 힘들어 하시니까 파머스가 이제 우리 가게 보험하고 오피스 보험이랑 식당 보험한테 우리가 이제 4월 달하고 5월 달 그 금액에서 이제 우리가 20%를 깎아줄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디스카운트가 있습니다. 스몰 비즈니스 주인들한테. 요즘 우리 사무실 왜 바쁜 이유가 예를 들어서 손님들이 다 집에서 일을 하든지 아니면 집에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차가 예를 들어서 차가 세 대가 있는데 뭐 차 한 대를 안 쓰고 있다. 왜냐면 가게를 안 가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를 혹시나 storage를 집어넣고 싶다면 우리가 다 그걸 다 도와주고요. 우리는 limit가 없어요. 그러니까 손님이 뭐 몇 번 storage 집어넣어도 그건 limit 아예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동차 보험에서 이제 그 딜리버리 같은 거를 절대로 싫어하거든요. 그리고 식당 보험도 마찬가지 delivery coverage는 아예 없어요. 이제 파머스가 뭐를 했냐면 delivery coverage를 일단은 봐준다고 이제 그렇게 해줬습니다. 식당에서 delivery를 한다, 뭐 그렇게 하고 있다면 그러면 그 Farmers agent에 전화를 해가지고 얘기를 해주시면 그러면 우리가 그거 다 서포트 해줄 수 있습니다.
아울러 챨스리 종합보험사 측은 연장자 고객들을 위한 장보기 서비스와 픽업 딜리버리 봉사를 실시하고 있다며 문의를 당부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어려움을 함께 잘 싸워서 이겨내자고 격려의 메시지도 함께 전했습니다.
연세 많이 있는 손님들 가게를 못 간다. 그러니까 뭐 음식을 사야 되는데 뭐 가게를 못 간다 그러면 우리가 그것도 delivery를 해줄 수 있으니까 그런 진짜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우리 다 함께 이제 같이 이거를 싸워가지고 이거를 빨리 이길 수 있으면 좋은데, 근데 혹시나 조금 길게 간다 그러면 예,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제가 많이 도와주겠습니다. 그래가지고 stay safe and stay healthy. 이제 저 손님들한테 다 그거를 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다 이거를 다 싸워가지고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기다리시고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게. 그리고 뭐 다른 질문이 있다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저 전화번호는 847-904-7272인데요. 모든 만큼 제가 도와줄 수 있으면 제가 진짜 여기 한인 커뮤니티 다 도와줄 수 있습니다.